얘들아, 얘들아, 큰일 났어.
왜?
연다가 지금 여자 세 명이서 놀고 있어서 안 된대.
어? 와, 씨, 부럽다.
뭘 부럽다야! 야, 여기서 제일 예쁜 애가 있잖아, 이미.
아, 통깡이, 통깡님이네.
야, 이 새끼야! 여자 두 명이나 있는데!
어라? 난가?
마구나, 시간 뜨는데 성대모사나 해봐라.
음? 아, 그럴까? 원피스 작가 오다 에이치로가 원피스 <laughs> 연재를 끝내고 내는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그 작가님의 목소리를 알아? 신기하네.
아, 자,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
오다 에이치로 씨가 원피스 작가 연재를 끝내고 낼 때 소리.
어, 기대돼.
어, 어, 씨, 다 끝났다. 어.
아이씨, 그거는 한국 사람이잖아. 오다이치라며.
아, 의자 소리 완벽했어요. 제가 원하던 성대모사입니다.
아, 다른 거 없어? 다른 거, 다른 거.
이거 기덕치랑 저랑 둘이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.
내가 맹구 돌 줍는 성대모사 해볼게.
어.
어, 저는 그 맹구한테 주어지는 돌 성대모사 해볼게요.
야, 와, 개 똑같은데?
아무것도 안 했잖아. 아니, 무슨 소리라도 내야 될 거 아니야.
어, 나도 나도 그거 할 수 있어. 우주에서 부유하고 있는 우주선 소리 낼 수 있어.
뭐? 해봐.
어몽어스나 아니면 다른 게임처럼 마피아 게임이라고 큰 룰이라고 생각하면 편하긴 한데 두 명이 괴물이고 네 명이 인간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게임을 시작하면은 그 괴물 인간 다 포함해가지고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총이 누가 마피아인지 뽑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괴물팀은 그 맵마다 혈팩이라고 해가지고 걸려있는 게 있어요. 그거를 먹으면은 이제 괴물로 변신할 수 있는 시간을 앞당겨주거든요.
In fact, 나 감염자야? 난 인간이 좋은데.
어, 세상에, 여긴 어디지?
아, 아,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?
아, 여기 있어.
여기 이세카이?
이것도 느낌이 연다랑 음. 포요 느낌 쓴데.
싹이긴 해.
음, 맛있겠다.
응, 내 거.
야, 누가 혈액팩 먹었어?
응, 내 거야.
포요.
포요?
야, 정포요.
아니.
죽여!
아, 여러분 퓨즈 찾아야 돼, 퓨즈 이제.
퓨즈 찾아야 돼, 퓨즈, 퓨즈.
오케이, I got it.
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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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
야, 샷건 누가, 야, 야,
도망쳐!
얘 이상한데? 너 얼굴에 피가 묻어있어?
나, 나 죽었어.
너 살아있잖아. 무슨 소리야?
지금 우리랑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?
너 어떻게 네가 우리랑.
죽었는데 너 설마 좀비였는데 죽어서 살아난 거 아니야?
뭐야?
두 번이나 죽었는데 살아있는데?
잠깐만, 연다야, 너 두 번 죽이지 않았냐?
야, 뭐야!
야, 쟤 잡아! 얘 범인이야! 아!
야, 잡아, 잡아, 잡아!
뭐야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뭐, 씨, 어, 다 어디 있는 거야?
난 사람이야!
아니야, 얘 사람 아니야. 죽여!
아, 죽이지 말아보라고!
아니.
야, 죽이지 말랬잖아!
너무 맛있겠다.
어.
야, 이 멍청아, 죽이지 말라고!
야, 이 미친놈아! 아, 일단 살려, 살려, 살려. 일단 살려.
에.
어라? 뭐야, 이거? 아, 미안. <laughs> 아! 아!
아, 그냥 허튼 소리 그만하고 빨리 찾기나 해, 퓨즈다, 이씨.
마군이 좀 이상한데? 아니, 우리 셋이서 다 같이 다니자.
너무 이상해.
이거 무섭다. 이거 세 명이서 다니자, 세 명이서.
니네가 그거잖아.
형 밟아줘.
니네가 감염자잖아!
뭔 소리야!
뭔 소리야, 연다야. 그러니까 같이 다닌 자리인 거지.
지랄하지 마!
<laughs> 연다야, 십삼, 십이, 십,
<laughs> 뭐야, 쟤! 야, 도망가!
팔, 십.
오예, 이겼다. <laughs>
아,
미안하다.
야, 귀다가 고맙다.
이 바보다.
미안하다. 난 포요가 범인인 줄 알았어.
와, 진짜 민갈통.
아니.
포요가 두 번 죽었다는 말에 그만. 미안하다.
어우, 대충 잘 잤다는 글.
어우, 잘 잤다.
어, 나와라, 스테이터스!
오케이, 포요야, 이번에.
어려. 어, 뒤통수 맞은
야, 잘해보자.
비감염자.
느낌인데?
감염자를 투표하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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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통수.
아이,
누구야, 이거? 누구야, 멈춰봐. 아, 연다구나.
어?
야, 잠복수사 개재밌겠다.
연다야, 미안해. 나는 너 쪽으로 못 보겠어.
아니, 저기 통깡님.
<laughs> 아, 이거 너무, 너무 의도가 뻔한가?
<laughs> 아니, 여기서,
<laughs> 너무 의도가 뻔한가?
아니, 여기서 함정수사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, 이거 수풀에서 혈액팩 지켜보고 있었는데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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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이 사람 봐봐. 일로 와봐.
<laughs> 아,
왜, 왜, 왜?
이 사람 봐봐.
이거.
여기 숲에서 지켜보고 있어.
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민기덕님 근데 안 먹네. 아, 이거 민기덕이 아니네.
아니, 미친 사람인가 봐, 이 사람.
<laughs> 오케이, 밍기덕 아님, 괴물 아님.
오케이. 아, 통깡님 아니야 저거? 어, 일부러.
여기 카메라 설치했음.
뭐지? 누가 내 몸에다 추적 붙였는데?
우린 영원히 함께야.
어, 연다님!
아니.
안돼!
아, 존나 무서워.
야, 근데 일 라운드 괴물 너무 불쌍하지 않았어?
안 들려. 안... 어, 뭐라고?
저 먹어봐 아이템.
이게 뭔데?
그거 애들 비감염자인지 감염자인지 확인할 수 있는 채팅도.
어떻게 먹어?
그거
에?
아니,
몇 번에 그거 있어.
아니 이거 너무.
이거야? 이거?
어, 그래서
누가 봐도 생존자. <laughs>
아니 통깡, 통깡이 이거 디스패치하고 있어.
치코리타 온. <laughs> 치코리타 온.
연예인이야?
잠시 후.
어, 포요 혈팩 나이스.
누, 누구야? 깜짝아.
저기 <laughs> 저기요.
어, 저 이상해. 야,
아,
아니,
야, 마구나.
왜요?
아니 집회 기자가 이렇게.
아, 왜 계속 와가지고 방해해요?
아, 이 사람 디스패치 미친 것 같아.
이...
근데 지금 약간 마구니가 좀 수상해.
근데 마구니 무섭긴 해. 주, 손에 주사기 있어. 개 무서워.
마, 마구니 수상해.
야, 나 왜 계속 따라오지 마! 아, 마구나 왜 그래? 마구니 뭐.
진짜 수상하게 뭔지 보여줄까? 진짜 수상.
<laughs> 야, 저렇게 얘기하다가 저렇게 되니까 개 무서운데? 어, 됐다. 너, 너무 느린 것 같긴 한데. 야, 나 사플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들린다, 얘들아. 우와!
음, 어떡하지?
민기덕이었잖아!
어떡하지?
민기덕이었잖아!
너도 잡아야겠다. 잡아야겠다. 어딨지? 어디에 있을까?
하드레인을 숨어!
출입구 위쪽이다.
어, 마군 할 수 있다. 마군이 할 수 있다.
여기 말고 딴 데도 있나?
마군이 천천히 하면 할 수 있다.
출입구가 여러 개인가? 어디 숨었니?
마군아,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.
잠깐만, 이거 나머지 한 명 이거 디스패치 기자 아니야 이거?
오케이, 오케이, 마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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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군아!
여기 숨어!
마군아! 마군아, 빨리, 빨리, 빨리!
안돼 마구나! 마구나! 안돼! 아니 잠깐만, 나 디스패치 할 때마다 날 찾은 게 러끼 민기덕이었는데 어떻게 저 둘이냐고? <laughs>
<laughs> 나 돌아다니면서 뭐 풀숲에 뭐가 한 사람이 있어. 그래서 거기서.
아니 어떻게 한 거지? 나 혈액팩 두 개씩 내가 전담 마크 했는데 어디서 먹고 온 거지?
<laughs>